이한이! 이한이 아빠 보고 싶어요? 네? 알았어, 엄마 갈게. 이거 다 먹어. 이제 우리 나가야 돼. 이한이 어린이집 가. 덜컹 했어? 아침에 수박을 달라고 해서 수박을 먹고 있어요. 우린 지금 나가야 해. 안녕해줘, 이한아. 아! 돌아온네? 아빠? 아빠 회사에 있는데? 언제 가죠? 물 먹는 조이안. 킥보드를 똑같이 쓰러뜨려 놨어요. 응, 쓰러뜨리면 안 돼, 그치? 이거 잘못한 거야. 이제 텀블러 컵에 잘 마셔요. 주차합니다. 나무 보고 갈 거예요, 그쵸? 나무 조금만 보고 가기로 했죠? 삐삐. 가자. 어디? 헉, 나무야. 나무 왜 그래? 나무 잘렸대? 응, 그랬대? 자, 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 오늘은 난 딸기, 전도복숭아, 키위, 삶은 계란이 있었습니다. 맛있어요? 껍질 발라내고 있어요?
응.
<laughs> 그거 뭐예요? 아, 거기 남았어요? 뭐해?
가.
엄마 가? 알았어. 응가 싸는데 방해하지 마. 미숫가루를 끝까지 먹어야 하는 이한이.
응.
응. 왜?
가.
가. 가. 알았어, 갈게.
응가를 싸고 이한이는 병아리 콩을 돌리고 있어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우와. 괜찮아. 다시 해봐. 완성됐어? 아침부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 지금 응가 닦으러 가야 되는데 갑자기 왜 청소를 계속하고 있어요, 조이안? 비눗방울 저기 저쪽으로 가봐. 뒤에 뒤에. 아, 역시 어린이집 다녀가지고 아주 잘하는구만. <laughs> 아, 비눗방울! 우와! 왜 이렇게 잘해? 네, 행복한 오전이다. 아이고! 예! 안녕! 그래서 가져오셨대.
할아버지가 잘라주셨지? 맛있다.
이거 뜯는 사람은 이 닭 뜯는 사람은 얼마 못 먹는다는데.
엄마 아빠는 여기 있을게. <laughs>
그건 네가 잘한다.
뱅글뱅글. 이제 이한 일로 와서 다시 이쪽으로 와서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엄마는 저녁 준비. 조이야는 지금 물을 뿌리며 논다. 와우, 그거 천인데 물을 뿌리는 거예요? 닦아주세요. 휴. 쓱싹 쓱싹. 와우, 에듀테이블? 밥을 다 차렸는데 물놀이 중이에요. 생선, 김, 된장국, 호반찬, 갓김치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오세요. 가야 돼요. 맛있는 응, 뭐예요? 집게차예요? 잉, 어때요? 오, 오이 자르고 있나요? 오이 자르시는군요. 짜뜨. 천천히, 천천히. 네, 요리 교실. 셰프님, 뭘 자르고 있지요? 무랑 당근을 자르고 있나요? 좋아하는 당근이. 아야. 휘랑 잘 놀아야 돼. 잘 놀아? 잘 놀아. 근데 남자애라 그런지 확실히 남자애들끼리 잘 놀긴 해. 그쵸?
여자애보다?
뭐해요? 어린이집 가야 돼요. 아니. 재밌니? 우유, 이안이 아침. 복숭아, 토마토, 달걀. 피카 피카 우유 이야기. 고소한 젖이 좋아. 유통기한 찍으면 이게. 시작! 인상 찌푸리는 거예요? <laughs> 추피 아빠가 이렇게 했어요? 한 번만 더 시작! <laughs> 리필. 다 그만큼만 먹을 거니? 조금 더 먹을 거니?